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, 태화산입니다. 아, 오늘 어, 여기 단양에 탐석을 하러 왔는데요. 음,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어, 상수도 하류 쪽으로 지금 물이 빠져서 아, 봉이 형하고 어, 충주 동생하고 왔습니다. 왔는데 뭐 별 다른 소득은 없고 지금 뭐 열심히 찾고 있는데, 아, 여러분 쪼꼬석이죠. 쪼꼬 미석, 미석 종류인데 어느 거?
요거, 요거 뒤집어 보려고.
어느 거?
요 뒷면, 뒷면.
이거? 이거? 아, 이거 뒷면.
모암이 너무 좋으니까
아우, 꽝꽝 얼어붙어가지고 이거 되겠나? 변화는 저게 좋은 것 같은데.
저게 좋죠.
어. 아, 지금 여기는 음지라
이거.
지금 어, 변화는 좋네. 근데 지금 이렇게 다 얼어붙어 가지고 아, 뭐 제대로 살펴봐야 될 돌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리야, 이게 난 더 나은 것 같은데? 왜 모암이 못생겼구나. 아, 얘 상수도 청조건데.
네, 모암이 더 많죠.
네, 모암이.
이게 너무 잘.
어, 뭐? 모암도 모암이고 <laughs> 그 들고 가려면은 사람 잡겠다. 아, 여기 그리고 하류 쪽은 이렇게 아직 다 얼었습니다. 와, 저기 위에 빙폭 보세요. 아, 오다가 도담삼봉 쪽에서 음, 탐석을 하고 꽝 치고 어, 쪽 상수도로 지금 와 봤는데요. 아, 이쪽도 벌써 애석인들이 많이 다녀갔습니다. 아, 가져갈 만한 돌들은 거의 없고 어, 대작만 이렇게 좀 남아 있네요. 와, 여러분 보이시나요? 빙폭 보세요. 제가 앞에 자세히 가서, 아, 어제 그제 이틀 동안 아주 강추였습니다. 그리고 오늘부터 날이 조금 풀려서 탐석을 나왔는데요. 아, 탐석을 나오면 소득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은 <laughs> 영꽝입니다. 영꽝이고, 아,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벌써 다른 애석인 분들이 어, 막 파헤쳐 놨네요. 이것도 상수도 청적고인데 아우, 뭐 덩어리가 커서 아마 못 가져간 것 같습니다. 이야, 여기 보세요 여러분. 저 위에서부터 얼음이, 아, 여기도 좀 물탐을 할 수 있을까 하고 왔는데, 아우, 여기 뭐 얼음도 없네요. 지금 뭐 다 이렇게 얼어 붙어 가지고. 아우, 여기는 해가 안 들어오니까 아우, 막 손이 시렸습니다. 손도 시리고 귀도 시리고, 아, 막 계곡이라서 바람도 많이 부네요. 어, 이것도 상수도 청적고인데 어, 모암이 영 아니네요. 아, 저거는, 아, 이거는 미석이네요. 미석인데, 미석 조건데, 그것도 뭐 그닥 그렇게 뭐 좋지는 않네요. 아, 아, 덕산 쪽구나 이런 쪽구는 보면은 아, 양석하기가 참 힘듭니다. 그런데 이쪽 상수도 청적고는 어, 뭐 양석을 안 해도 어, 본연의 색깔이 나오기 때문에 어, 여러 애석인들이 좋아합니다. 이것도 누가 많이 팠는데, 아, 청적고도 어, 미석이면은 미석 아니면은 변화가 파임이 어, 좋아야 되는데 그냥 뭐 그닥 파임도 없고 덩치만 크네요. 물때가 또 많이 앉아서 그렇게 볼만한 게 없어요. 그래도 한번 좀 찾아봐야 되겠죠. 아, 요게 뭐 큰 저거는 안 돼도 어, 이쪽 우측 와리나 이런 거만 없으면은 그래도 좀 가져갈 만한데, 어, 이쪽에 와리도 있고 또 사이즈가 너무 커서 패스하겠습니다. 아, 이제 뭐 오늘 이후로는 날씨가 어, 상당히 좋습니다. 이제 뭐 겨울도 끝자락에 어, 들어섰고, 예, 봄을 맞이하는 이제 완연한 봄 날씨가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는 어, 이렇게 현장에서 탐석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겠습니다. 어디 보자. 아우, 여기 햇볕만 조금 쐬어서 엄청 따뜻하네요. 아, 음지에 있으니까 막 콧물이 나더니. 아, 여기도 볼까요? 뭐 쪼꼬란 쪼꼬는 지금 다 막 파재킨 상태네요. 아, 이 작품도 아, 청쪼꼬인데, 으쌰! 아, 이것도 모함이 안 되네요. 이 바닥이 <clears throat> 일자로 딱 나갔다면은 가져갈 만한데 이렇게 사로 바닥이 지금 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아쉽지만 이것도 패스하겠습니다. 아, 이런, 이런 작품도 이 수반에 깔아서 연출하면 나름 괜찮은데 조금 거칩니다. 돌이 돌이 거치네요. 조금은 더러더러 보이는데 뭐 크게 어, 좋거나 와닿는 작품은 아직 못 봤습니다.
이제 볼 만큼 거의 내려왔고요. 아, 또 오늘 못하면 다음에 하면 되죠. 아, 이렇게 오늘 어, 단양 상수도에서 어, 여러분께 영상 어, 찍어서 보냅니다. 아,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어, 영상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어, 빙폭 한번 보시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